안녕하세요.
Congratulations!
핑구팬더, 핑구팬더입니다.
We are pleased to inform you that you have been accepted at Hogwarts School of Witchcraft and Wizardry.
오늘 해볼 게임은 해리포터 게임입니다. 핑구팬더가 해리포터 학교에 왔습니다. 오, 선생님들 여기에서 실험실, 뽕.
Please find enclosed a list of all necessary books and equipment.
필요한 도서 및 장비의 목록을 정봉합니다. 학기가 곧 시작되니
The term begins soon. We will be awaiting your owl.
우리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어서 오세요. 핑구팬더 캐릭터 선택해볼게요. 이렇게 여러가지 얼굴 모양도 바꿀 수 있고 옷 모양, 머리 색깔 이런 것도 여러 개 바꿀 수 있다고 하네요. 핑구팬더는 이렇게 해서 머리 스타일 어떤 게 좋지? 빨간색으로 해볼까? 핑구팬더니까. <laughs> 이 머리도 괜찮은 것 같고, 어떤 머리로 할까요? 친구들도 이렇게 머리 스타일이랑 얼굴 모양, 눈 색깔 이런 것들 고를 수 있으니까 재밌게 골라서 자기 색깔에 맞게 골라보도록 해요. 핑구팬더는 얘는 아니다. 얘 너무 못생겼다. 조금 잘생긴 걸로 하고 싶은데 핑구팬더. 핑구팬더는 이 얼굴에 살짝 하얀색 얼굴, 그리고 머리 스타일은 이 머리 스타일이 좋아요. 머리 색깔은 붉은색. 핑구팬더니까 핑크색이 없어요. 근데 핑크색이 없어서 붉은색으로 해봤어요. 붉은색으로 골라서 됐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애건 앨리라고 하네요. 다이애건 앨리. 여기는 무슨 거리 같아요. 거리. 여기 친구가 한 명 서 있는데 친구한테 말 걸어봐야지. 안녕, 나는 로안 칸나야. 너도 호그와트 마법학교 입학을 준비하고 있는 거야? 맞아. 근데 다이애건 앨리는 좀 헷갈리는 것 같아. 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다. 뭐부터 해야 되지 나? 내가 도와줄 수 있어. 첫 학년 대비해서 호그와트 역사에 대해서 알고 있거든. 먼저 플로리시와 블러트 서점으로 가서 필요한 책을 전부 찾아봐. 책을 전부 찾아보라고 하네요. 책을 한번 찾아볼게요. 서점에 가보겠습니다. 플로리시와 블러트. 플로리시와 블러트. 서점에 왔어요. 서점에 왔는데, 오, 서점 되게 멋있다. 오, 책이 엄청 많아. 사람들 책 읽고 있다. 호그와트 학교로 가는 사람들인가? 책을 챙길 시간입니다. 얼른 책을 챙기세요, 핑구팬더. 아, 네, 알겠습니다. 책을 챙겨서 어서 모든 마법을 배우겠다. 핑구팬더는 모든 마법을 배워서 <laughs> 멋진 마법사가 될 겁니다.
신비한 동물 사전 이 책 알아? 끝내주는 책이지. 이건 마틸다 백샷이 쓴 책이네. 어려운 책들 되게 많은 것 같아. 목록에 있는 책을 전부 찾았다. 나머지 준비물을 찾는 걸 도와줄 수 있대. 오케이. 로안이라는 사람한테, 아까 전 그 친구인 것 같아요. 그 친구한테 다시 말 걸어볼게요. 도와줘서 고마워, 로안. 덕분에 내 책을 모두 챙길 수 있었어. 아, 좋아. 호그와트 가기 전에 너 이름을 아직 못 들었으니까. 아, 너 핑구 팬더구나. 판다 핑구. 나는 판다 핑구, 핑구 팬더야. 만나서 반가워. 호그와트 입학이 정말 기대되네. 오케이. 입학 허가서래요. 이제 호그와트 마법학교에 들어가는 입학 허가서 이렇게 친구랑 같이 읽어봤습니다. 우린 이제 마법학교 학생입니다. 난 준비물을 미리 사뒀어. 이 친구는 엄청 똑똑한 친구라서 뭘 사야 된다고 생각해? 라고 물어보네요. 핑구팬더는 그렇죠. 멋진 모자. 멋진 모자를 한번 써보자. 멋진 모자를 쓰는 게 되게 멋있을 것 같아, 로안. 아까 도와줘서 고마우니까 멋진 모자 사는 걸 추천했어요. <laughs> 올리밴더라는 가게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올리밴더. 올리밴더. 여기 할아버지가 한 명 서 있다. 할아버지한테 한번 말 걸어보겠습니다. 할아버지 뭐 하시는 분인가요? 올리밴더스. 아, 요술지팡이를 파는 곳이라고 하네. 요술지팡이. 요술지팡이를 찾으러 왔구만. 나는 올리밴더라고 해. 용의 심줄이 여기 사과나무 요술지팡이 안에 들어있어. 매우 단단하지. 한번 휘둘러 보겠어요, 핑구팬더? 오, 예! 허이, 허이! 오, 오, 종이가 날아다닌다. 대박. 와우. 오, 요술지팡이. 오, 죄송해요. 오, 네 잘못이 아니란다. 요술지팡이가 마법사를 선택하는 거니까. 하지만 네 형이 첫 요술지팡이를 고를 때 내 잉크병을 폭발시켰던 게 기억나는구나. 이 형의 지팡이는 용의 심줄이 중심에 있는 단풍나무 요술지팡이였지. 하하하하. 좋은 요술지팡이야. 그 애가 퇴학당했을 때 반으로 부러졌다는 게 문제지. 형이 퇴학당했나봐요. 핑구팬더 형이 퇴학당했었대. 자네에겐 엄청 충격이겠지. 하지만 난 형을 사랑해요. 호그와트도요. 세심함은 큰 장점이 될 수 있지. 너에게 딱 맞는 요술지팡이를 주마. 유니콘 털이 박힌 아카시아 요술지팡이란다. 빙빙 돌려보겠니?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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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와우 와우, 엄청 맛있다. 요술지팡이 이제 핑구팬더한테도 요술지팡이가 생겼어. 오, 멋있구나.
<laughs> 고마워요, 할아버지. 이제 로안에게 돌아가 볼게요. 로안에게 돌아가 보겠습니다. 로안 아직 있으려나? 오, 얘는 고양이네. 에이, 고양이는 필요 없습니다, 핑구팬더는. 자, 로안.
아!
로안 모자 샀다. 오, 내 모자 어때? 오, 잘 어울리지? 호그와트에서 제일 똑똑한 1학년이 될 것 같아, 넌. 하. 나 지팡이 생겼지롱. 오, 로안 집이 요술 지팡이 재료를 만드는 집이래요. 오, 친해져야겠다, 이 친구랑. 이 친구 좋은 친구 같아. 우리 형 제이콥이라는 형이 있었는데 그 형이 저주받은 금고를 찾다가 규칙을 어겨서 호그와트에서 쫓겨났대요. 그 형이. 우리 형 퇴학당했다네. 아, 그래도 나는 형을 사랑합니다. 야, 형이 가지고 너 괴롭히면 내가 어떻게 해줄까? 친구가 얘기해주는데. 내가 하는 대로 해줘. 나 도와줘. 근데 나 내 자신은 지킬 수 있는데 네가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 <laughs> 다행이다. 이렇게 친구가 생겨가지고. 예. 좋아. 우리 이제 열차 타러 출발해봅시다. 열차를 타러 로안이랑 한번 출발해볼게요. 로안이랑 열차를 기다려서 탔습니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호그와트 마법 학교로 가고 있습니다. 핑구팬더. 유후! 로안이랑 재밌게 놀아야겠다. 마법학교에서 어떤 친구들이 또 기다리고 있을까요? 자, 핑구팬더랑 로안은 이제 학교에 도착했어요. 여기 입학식인 것 같네요. 위에 촛불이 엄청 많다. 친구들도 떠들썩하고. 와, 엄청 멋있죠? 저기 교장 선생님 계신다. 여기는 여자 선생님. 호그와트에 오신 걸 환영해요. 환영연회를 시작하기 전에 모든 1학년은 기숙사를 선택합니다. 기숙사 배정식은 매우 중요해요. 기숙사는 호그와트의 가족과 같습니다. 기숙사는 총 4개가 있어요. 그리고 그리핀도르, 후플푸프, 그리고 레븐클로, 마지막으로 슬리데린, 이렇게 4가지가 있습니다. 이 4가지 기숙사에서 마녀들과 마법사들이 배출되었어요. 여러분도 훌륭한 마법사가 되길 바랍니다. 오! 해리포터에서는 이렇게 기숙사를 정할 때 모자를 쓰면 저기 있는 모자가 기숙사를 정해준다고 해요.
이제 핑구팬더 기숙사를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핑구팬더는 어딜 고르지? 핑구팬더는 전부 다 핑구팬더 본다. 아마 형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형이 퇴학당했으니까. 핑구팬더 자리에 앉았습니다. 아주 흥미로워. 이런 아이는 오랜만에 보네. 나는 어디 할까요? 모자 아저씨. 한번 골라볼게요. 용감하고 정의로운, 친절하고 성실한, 야심차고 영민한, 재치있고 현명한, 이렇게 4개 있는데, 핑구팬더는 단순하게 핑크색이니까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용감하고 정의로운으로 한번 선택 한번 해볼게요. 그리핀도르 기숙사로 핑구팬더는 선택을 했습니다. 레번클로 아니에요. 후플푸프 아닙니다. 슬리데린도 아니고 핑구팬더는 그리핀도르. 야, 그래, 이제 이해가 가는군. 그게 최선이야, 그리핀도르. 너는 그리핀도르로 가게 됐어. 오케이. 핑구팬더는 이제 그리핀도르 기숙사. 여기 같은 기숙사 친구들인가봐요. 로안도 그리핀도르로 갔네. 오케이. 제 친구들하고 친해져야겠다. 이제 교장 선생님께서 말씀을 하신다네요. 자리에 앉아야겠다. 환영합니다. 호그와트에서 또 한 해를 보내게 됐군요. 지난 몇 년간 우리는 세계에서 정말 중요한 해를 보냈어요. 호그와트에서 여러분 힘을 내주세요. 여러분은 정말 똑똑하고 착한 친구들이랍니다. 각 기숙사에서는 점수를 얻게 될 거고, 거기에 따라서 점수가 높은 기숙사에게 우승컵이 수여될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기숙사에서 자랑스러운 학생이 되길 바래요. 알겠습니다, 교장 선생님. 그리핀도르에서 핑구팬더 1등에서 그리핀도르를 1등으로 만들 겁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이렇게 연애를 보내봤어요. 이제 학생 휴게실로 이동하래. 학생 휴게실로 한번 가볼게요. 로안이랑 친구들이랑 학생 휴게실로 고고! 예, 그리핀도르 기숙사. 오, 장식들이 엄청 많네. 로안 저기 서있다. 다시 보게 돼서 정말 반가워, 팬더. 기숙사의 역사를 자세히 알려줄까? 설립자의 삶에 관한 이야기도 포함해서. 일단 조금 둘러보자, 우리. <laughs> 어우, 되게 멋있다. 벽에 장식들하고, 오, 교복도 되게 멋있어. 와우! 사탕을 먹으니까 날아다니고, 개구리가 불을 내뿜어요. <laughs> 친구들 다 마법 쓸 줄 아나 보다. 핑구팬더는 마법 아직 못 쓰는데. 정말 놀랍지 않아? 내가 기대했던 그 이상이에. 정말 대단하구나. 어서 그리핀도르 친구들을 만나보자. 이 형이 퇴학당하면서 그리핀도르의 명성을 깎아서 네가 여기에 들어오게 됐구만. 야, 네 형 정말 문제였어. 정말 너 정말, 너 나한테 찍혔어. 핑구팬더 로완. 로완이 핑구팬더 도와줬다. 고마워 로완. 그래도 형 얘기하는 거 못 참겠어, 핑구팬더는. <laughs> 이제 수업 얘기를 하네요. 수업 얘기. 마법 수업도 있고 마법 약 수업도 있고. 오, 마법 수업. <laughs> 마법 수업이 내일 1교시래요. 마법 수업 한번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마법 수업 기대됩니다. 1교시가 마법 수업이라고 하네요. 오, 루모스. 마법 수업실, 마법 수업실 루모스. 들어가 볼게요. 친구들이랑 수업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마법을 배울까요? 핑구팬더. 핑구팬더. 교실 들어왔는데, 저기 선생님 서있다. 만나서 반가워요. 플리트윅 선생님. 핑구군이구나. 네가 형이랑 비슷하면 잘할 테지. 네 형은 정말 뛰어난 학생이었단다. 하지만 가장 못됐었지. 너는 규칙을 따를 텐가? 네, 알겠습니다. 저는 규칙을 따를게요. 저는 반항아가 아니에요. 저는 이곳에 배우러 왔어요. 플리트윅 선생님, 재밌는 마법, 멋있는 마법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 오케이. 루모스 배워보겠습니다. 마법 이름이 루모스인가봐요. 루모스는 어떤 마법일까요? 너를 가르칠 플리트윅이라고 한다. 내 지침을 잘 듣고 한번 따라해보길 바래. 어두운 방에서 이렇게 밝게 불을 켤 때 쓰는 마법. 에잇, 밝아져라. 오, 멋있다. 핑구팬더도 저렇게 불을 밝히고 싶다. 핑구팬더 한번 해볼게요. 칠판을 읽어서 에잇, 루모스를 공부를 해서 배웁니다. 선생님을 눌러서 선생님이 말씀하신 내용을 듣고 교실 지팡이로 공중에 있는 작은 고리의 모양을 따라하면 된다고 합니다. 주문을 사용하려면 우선 그 주문의 효과에 대해서 복습을 하렴. 오케이. 하하. 열심히 공부하는 핑구팬더. 루모스 마법은 이런 마법이라는 거 공부하고 있어요. 오케이.
하! 하! 오케이! 맞췄다. 집중. 선생님 엄청 좋아하시네. 웃으신다, 선생님. <laughs> 선생님, I love you. <laughs> 루모스 마법 가르쳐줘서 고마워요. 핑구팬더. 이제 마법 하나 쓸 수 있게 됐다. 핑구팬더 이제 마법 하나 쓸 수 있어. 루모스! 아, 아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렇지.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가야죠. 하! 하! 루모스! 하! 루모스! 오, 빛이 나왔다. 이제 핑구팬더도 완벽하게 마법을 하나 쓸 수 있습니다. 잘했어, 핑구군. <laughs> 오, 그리핀도르의 10점이네요. 핑구팬더가 잘해서 점수를 10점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laughs> 오, 너 때문에 10점을 땄어. 핑구팬더 정말 대단하구나, 넌. <laughs> 와우. 핑구팬더가 기숙사에 10점을 얻어줬어요. <laughs> 이제 복도로 나왔어요. 핑구팬더 복도로 나왔는데, 저기 로안이랑 메룰라라는 친구가 서있네. 메룰라가 자기가 제일 센 마녀래. 오, 센 마녀들이 얼마나 많은데. 난 너랑 달라. 오, 싸우자고 하네. 이렇게 로안이랑 싸우려고 한다. 핑구팬더가 말려야겠다. 네가 말해도 되는 줄 알아? 핑구팬더는 아무것도 아니야. 네 형도 정말 이상한 사람이었어. 응? 핑구팬더 너도 이상하고 네 형도 정말 이상한 사람이었어. 너 알아? 나는 메룰라 스나이드야. 슬리데린 기숙사 1학년이지. 넌 정말 구제불능이야. 너는 내가 쫓아주겠어. 가만두지 않을 거야, 핑구팬더. 너한테 왜 그래? 핑구팬더 가만히 있고 싶다. 너에겐 선택의 여지가 없어. 하지만 핑구팬더는 설득해볼게요, 이 친구. 같이 얘기해보자. 우린 친구가 될 수 있어. 너 정말 제정신이 아니구나. 여기 스네이프 교수님 왔다. 스네이프 교수님 제일 무서운데? 얼굴 허해가지고. 너는 정말 고칠거리야, 핑구팬더. 얼른 여기서 가. 여기에 가만히 서있지 말고 얼른 돌아가도록 해. 무서워. 스네이프 교수님 너무 무섭다. 맞아, 로안. 우리 그리핀도르라서 너무 다행이다. 스네이프 교수님 너무 무서워. 저 선생님이랑 기숙사 같이 됐으면 정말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 자, 이번에는 마법약 수업실 왔습니다. 아까 마법이랑은 조금 달라요. 마법 수업실의 선생님은 여기 스네이프 교수님입니다. 오늘은 저번 제마약 수업이다. 마법약 수업에서 너희들 지팡이 흔들거나 듣기 싫은 주문을 이렇게 막 내뱉는 곳이 아니야.
약을 만들어야 되니까 조용히 조용히 집중해서 만들도록 해라. 아니면 혼쭐 난다 너희들. 무서워 스네이프 교수님. 아, 이 친구 계속 나 괴롭힌다. 메룰라라는 친구가 계속 핑구팬더 괴롭히네요. 아, 친구들 도와주세요. 메룰라 친구 너무 못됐다. 종기치료약 한번 만들어 볼게요. 스네이프 교수님이 수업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종기치료약을 만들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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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는 거 보여준다고 합니다. 오, 엄청 멋있다. 스네이프 교수님 무서운 줄 말하는데 엄청 잘하시네요. 와우. 저기 있는 초록색 물이랑 저기 빨간색 물 섞어서 만드는 것 같네요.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 종기치료약. 종기치료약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고 싶다네요. 자, 잘해야 돼, 핑구팬더. 잘할 수 있어요. 아! 실수했다, 핑구팬더. 스네이프 교수님 무서운데. 화났어, 스네이프 교수님. 째려본다. 아, 학습은 완료했는데 스네이프 교수님 화나셨네요. 핑구팬더가 실수해서. 저기 다른 가루를 넣어서 폭발할 수도 있대요. 폭발했다, 핑구팬더. 망신당했어, 핑구팬더. 스네이프 교수님이랑 저기 메룰라한테. 아! 10점 감점 당했어, 그리핀도르 기숙사. 아, 마이너스 10점 됐어요, 핑구팬더. 아까 전에 핑구팬더 마법 할 때는 10점 받았는데. 너무 안타깝다. 아, 스네이프 교수님 나 엄청 싫어하나 보네. 아, 저기 메룰라가 핑구팬더에 대해서 엄청 안 좋게 얘기를 했네요, 스네이프 교수님한테. 야, 엄청 놀린다, 핑구팬더를. 야, 마이너스 10점. 괜찮아요. 핑구팬더 아까 전에 플러스 10점 받아서 플러스 점수 없고 마이너스 점수도 없습니다. 괜찮아요. 너는 판다 핑구 팬더 맞지? 너는 밴쿠버야. 너처럼 그리핀도르 1학년이야. 너를 복도 끝에서 지켜보고 있었어.
걔는 발견해도 나 도망갈 수 없을 테니까. 메룰라는 호그와트 급행열차 안에서 나를 계속 괴롭혔어. 나를 잡종이라고 불렀어. 벤. 메룰라는 못된 친구야. 신경 쓰지 마. 다행이야. 핑구팬더 너를 만나서. 난 너무 무서워, 여기가. 나 도와줘, 핑구팬더. 아, 알겠어, 벤. 괜찮아. 내가 도울 수 있을 만큼 도울게. <laughs> 다음에 봐, 벤. <laughs> 자, 그리핀도르 기숙사로 다시 돌아왔어요. 친구들이 여기 있네요. 그리핀도르 점수를 10점이나 깎이게 했대. 우리 꼴찌래요, 4등. 기숙사가 4개가 있는데 핑구팬더가 아까 전에 마이너스 10점 받아서 기숙사 4개 중에 꼴찌라니. 아, 그리핀도르 기숙사 순위 4위. 아, 다른 기숙사들이 3개가 그 위에 있고 그리핀도르 기숙사가 저기 보니까 빨간색 4위 되어 있네요. 아, 화난다, 스네이프 교수님. 핑구팬더한테 마이너스 주고. 괜찮아요. 핑구팬더 더 잘해가지고 또 플러스 점수 받으면 되죠. 아. 자, 전기치료약 만드는 법 이제 배워서 하나 생겼습니다. 마법 하나 배우고 약 만드는 거 하나 배워서 이제 2개를 만들 수 있네요. <laughs> 루머스! 아까 전에 배웠던 루머스! 아까 전기치료약 약이랑 루머스 마법 배워봤습니다. <laughs> 너는 누군데 근데? 왜 나한테 이렇게 얘기해? 안젤리카라는 반장이래요, 반장. 반장이 여기에 질서를 지키는 게 반장의 임무라고 하네요. 나는 너를 지켜봐야겠어. 네가 감점을 받았기 때문에 너는 요주의 인물이란다. <laughs> 실수야 할 수 있지. 마이너스 10점 깎이게 하진 않지만. 그래, 스네이프 교수님은 학생 휴게실로 편지를 보냈대. 편지까지 보냈어? 핑구팬더한테? 마이너스를 주고 또 편지까지 썼다네요. 화내는 편지인가? 아. 자, 로안, 같이 가자.
아!
10점을 만회할 기회를 교수님한테 다시 찾아가 보라요. 알겠어요. 로안이랑 스네이프 교수님 도와주러 한번 가볼게요. 도와주면 플러스 점수를 주실려나? <laughs> 한번 가보자, 로안.
여기가 마법량 저장고래요. 여기에 스네이프 교수님이 있을 것 같은데. 스네이프 교수님, 스네이프 교수님 어디 계시나요? 누가 문을 닫았다. 아, 이럴 때 쓰라고 루모스라는 마법을 배웠죠. 루모스. 한번 써보겠습니다. 루모스. 오케이. 밝아져라. 빛 나와라. 빛. 그치? 밝아졌어. 여기 뭐 하는 곳일까요? 뭐지 저건? 악마의 덫이라는 식물이래. 무서운 식물이 있어. 아, 여기서 나가야 돼. 로안, 우리 나가자. 여기 너무 무서워. 저기 문 밖에서 메룰라가 얘기를 하고 있어. 아, 왜 가둔 거야, 메룰라? 아, 편지를 쓴 것도 메룰라래. 아, 진짜 못됐다, 메룰라. 우리 유인한 거였어. 저기 식물이 움직여요. 로안도 감고 핑구팬더도 감았어. 아, 나가야 돼, 여기서. 아, 그렇구나. 식물들이 빛을 싫어한대요. 핑구팬더가 빛을 켜니까 핑구팬더 이렇게 잡아놓네. 아, 누가 좀 도와줘. 아, 핑구팬더 위험해. 아, 핑구팬더 어떡해? 아, 식물이 핑구팬더를 이렇게 감고 있다. 막아내자. 아, 에이, 에이. 루머스, 루머스, 루머스. 빛이 밝아질수록 식물들이 더 화를 낸다. 아, 너무 많다. 발을 감았어. 위험해. 발로 차, 발로 차. 에이, 에이. 그리고 루머스, 루머스. 식물아, 저리 가. 큰일 났네. 완전 잡혔다, 식물들한테. 아, 로안 어디 갔어? 로안은 사람 찾으러 갔나봐요. 아, 핑구팬더 큰일 났다. 아, 몸을 감았어. 루머스. 숨쉬기가 힘들다. 다른 방법 없나요? 아, 누가 좀 풀어줘요. 근처에 누가 왔대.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문 열어준다, 누가. 로안 문 열어. 고맙습니다. 해그리드, 해그리드. 해그리드, 고마워요. 얼른 도와주세요. 고맙습니다, 해그리드. 근데 엄청 크네요, 해그리드. 몸이 엄청 크다. 키가 엄청 크다. 핑구팬도 2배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집에 문제의 피가 흐른대요. 아마 형을 아는 것 같아요, 해그리드도. <laughs> 아까 슬리데린에 있었던 메를린이라는 친구가 우리를 가뒀어. 우리를 가둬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요? 덤블도어한테 말할까요? 친구들한테 말할까요? 복수할까요? 덤블도어 교수님한테 고자질해서 메룰라가 쓴 거라고 가짜 편지 써가지고 우리 유인했다고 말해야겠다. 아, 일단 우리 학생회실로 돌아가는 게 좋대. 아, 우리 점수 만회해야 되는데. 그렇죠? 아, 알겠어요, 해그리드. 고마워요, 오늘 구해줘서. 오늘은 이렇게 해리포터 게임 한번 해봤습니다. 친구들, 그러면 2편에서 계속해서 해리포터 여기 호그와트 마법사 학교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